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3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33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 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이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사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은 서로 약속을 통해 관계를 맺어갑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경중에 따라 계약서라는 이름으로 문서화되어 서로 간의 책임 관계를 명확히 하게 됩니다. 이 계약서에 따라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쪽은 법적인 제재를 받게 되어 사회 안에서 약속이 지켜질 수 있게 되고 사람과의 관계가 유지되며 사회가 건강하게 형성됩니다. 선택받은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도 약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시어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의 풍요로운 삶과 우상의 여러 가지 모양의 우상의 유혹은 그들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을 지켜가며 살아가는 삶 대신 자신들을 더 믿고 의지하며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하는 삶을 택합니다. 결국 하나님보다 세상을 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약속의 관계가 깨어지는 상황을 맞이합니다. 바벨론에게 짓밟히며 선택받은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 이스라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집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약속이 파기된 것일까요? 더 이상 이스라엘 곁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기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현실이 그러했습니다. 혹독한 현실 너머 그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러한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알려줍니다. 혹독한 현실 너머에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생각하면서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할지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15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시간적, 공간적으로 아우르는 하나의 가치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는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에서 전하는 것과 같이 영원하며 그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거룩한 예배 역시 계속될 것입니다. 여기서 공의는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법적 정의 같은 세속적 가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똑바로 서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전체를 지탱하는 대들보는 일체의 왜곡 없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함입니다. 즉 15절에서 말씀하시는 공의는 법적, 사회적 가치가 아닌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백성의 태도를 가리킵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는 계속돼서 반복되어지는 패턴이 있습니다. 예상하시겠지만 하나님이 친히 택하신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인간이 죄를 범해 심판을 당하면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그러한 패턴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기에 인간은 그 언약을 깨뜨릴 수 없습니다. 이를 이루시는 분은 인간이 아닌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성취하실 것이니 우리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육신이 아닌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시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두 왕조는 모두 멸망했습니다. 이스라엘도 스스로 그렇게 생각했고 다른 민족들도 이스라엘을 멸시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역사에 기록되지도 못할 고대의 약소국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누가 보기에도 소망이 없는 그들을 위해 일하시고 계셨으며 도리어 그들을 통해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품으신 뜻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현실의 여건이 힘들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를 눈으로 명확히 보기 어렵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히브리서 기자의 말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사복음서에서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하실 때 구원의 이유가 되는 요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불쌍히 여겨, 측은히 여겨라고 표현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은혜로 값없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망한 나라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그 소중한 약속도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것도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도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선포되어도 눈앞의 현실은 변화 없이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으로 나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신실하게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과 현실의 벽에 좌절하여 주저앉는 사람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약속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시니 우리도 신실하게 믿음의 길을 오늘 하루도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여 믿음의 길, 생명의 길로 달려가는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늘 넘치는 사랑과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축복의 약속을 깨뜨려 혹독한 현실을 경험하는 이스라엘을 여전히 사랑하셔서 그들을 회복케 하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절망하고 낙심된 현실 앞에 아파하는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일하시고 계셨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혹독한 현실에서도 여전히 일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쁨으로 지켜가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선택한 쉬운 길이 아닌 어렵지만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하옵시고 연약한 우리를 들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 신앙 고백으로 이 새벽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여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기쁨으로 증거하길 바라고 소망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그 가정과 생업 위에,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중보하는 선교사님들과 전도 대상자들과 청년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